역대하 삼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한 절씩 저, 저 여러분들이 교독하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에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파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아, 시드기야가 아, 이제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일 세다, 이렇게 아주 비참한 왕이죠.
어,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면서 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남유다의 비참한 이 왕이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며 어, 결국은 이 남유다를 완전한 패망으로 어, 인도한 이 시드기야에 대해 선지자 예레미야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어, 그러나 이 시드기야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하지 않았죠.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한두 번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리고 혹시라도 못 들을 수 있는 그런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부지런히 부지런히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지런히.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부지런히 듣지 않기 때문에 듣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이 새벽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부지런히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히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지런히 듣지 않으면 듣지 못합니다. 항상 깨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그 인생이 사실은 복된 인생이고, 그런 인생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음성을 귀 기울여 부지런히 깨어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러나 이 시드기야는, 그리고 그의 백성은 하나님이 이렇게 부지런히 들려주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비웃었어요. 그의 말씀을 멸시했습니다. 그의 선지자를 욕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했습니다. 강팍함이죠. 부지런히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이 시드기야와 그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멸시했고 욕했다. 이 단어가 이 세 동사죠. 비웃고 멸시했고 욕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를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태도는요, 정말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태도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멸망으로 이끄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욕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만드는 태도입니다. 이게 저는 이와 같은 태도가 혹시라도 우리 속에, 사실은 우리 안에 끊임없이 자랍니다. 이거는요. 잡초처럼 뽑으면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자라고, 뽑으면 나도 모르게 또 어느 순간 자라고. 그래서 부지런히 뽑아야 됩니다. 부지런히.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지런히 하시는 말씀을 부지런히 듣는 그것 중에 하나가 부지런히 이와 같은 태도를 내 안에 이 죄성이라는 토양에서 끊임없이 부지런히 자라는 이와 같은 비웃고 멸시하고 욕하는 이 태도를 끊임없이 부지런히 뽑아내야 돼요. 절대로 방치해두면 안 됩니다. 그럼 이것이 가시떨기처럼 돼가지고 우리의 마음밭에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초킹, 사로잡아가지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든다. 십칠 절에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래서 결국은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넘겨버린 거죠. 넘겨, 나라를. 여러분, 이게 남유다가 약해서 넘어간 게 아닙니다. 이 남유다의 군대가 약해서 넘어간 게 아니에요. 또는 이, 이, 이 바벨론의 왕국이 강력해서 넘어간 게 아닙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그렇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넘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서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들의 생각의 결과로 망한다. 그들의 생각의 결과로 망한 거예요. 제 기억이 지금 정확하다면 예레미야서 육 장인데, 그들의 패망이 말이니, 그들의 재앙이 이 말이니, 이 재앙은 남유다의 군대가 약해서도 아니요 바벨론이 강해서도 아니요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 생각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고 선지자들을 욕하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의 결과로 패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넘긴 겁니다. 하나님의 갈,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이 심판, 하나님이 한번 이 심판을 작정하시잖아요. 정말 이 오늘 이 시드기야의 태도처럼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의 백성에게 미쳐서 회복할 수 없는 수준으로 하나님이 심판을 시작하시면요, 긍휼히 여기지를 않으십니다. 마치 어, 일본이 패망할 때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폭이 투하되잖아요. 여러분, 원폭이 하늘에서 터지면요, 특별히 나가사키를 제가 갔더니 그 나가사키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 성당, 성당 상공에서 떨어졌어요.
그 성당에 가면요, 그거 거기가 지금 어떤 특별히 원폭 기념관처럼 되어 있는데, 그 나가사키에 있는 그 성당 상공에서 팡 터졌는데, 여러분 그 상공에서 터지면요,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은 청년이든 노인이든 연약한 자든 애기든 상관 다 죽는 겁니다. 그 안에 교회가 있든 목사가 있든 신부가 있든 차별이 없이 차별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여러분. 믿음 좋은 사람도 죽어요. 그렇게 신실하게 교회를 섬겼던 사람도 다 죽습니다. 상공에서 폭, 원폭이 터졌는데 그 원폭이 누구는 피하고 누구는 때리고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그런 거예요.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를 죽였어요. 캄보디아를 갔더니 캄보디아는요, 그 누구예요? 폴포, 폴포트죠? 맞죠? 폴포트인가요? <laughs> 새벽이라 이름이 조금 헷갈립니다. 그, 그 캄보디아의 그 독재자, 그 사람이 프랑스 유학파잖아요. 어, 어, 그래서 루소를 연구해가지고 루소 철학, 루소 철학에 심취를 했잖아요. 루소 철학. 그 사람들이 이 캄보디아에서 사람들 학살할 때 이 루소 철학을 연구하면서 죽였습니다. 루소 철학에 의해. 어쨌든 간에 그 청년 남녀, 교사, 의사, 목사 손을 보고요, 노동자가 아니고 손이 이렇게 깨끗한 사람들은 다 죽여버린 거예요. 이게 엘리트다라는 거죠, 엘리트. 그래서 지금도 캄보디아를 가면요, 이 인적 인프라가 완전히 그냥 바닥입니다. 이게 회생이 안 돼요, 회생이. 이게 이 지식이라는 게 인적 인프라라는 게 물 대를 이어서 물려가면서 축적이 되면서 그것이 결국 그 나라의 자산이 되고 그 나라의 에, 저력이 되는 것인데, 어린애부터 특별히 이 엘리트만을 골라가지고 손을 보고 다 죽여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회생이 안 되는 거죠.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소망이 없는 겁니다. 청년들을 죽이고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다 죽여버렸으니 이 나라에 무슨 소망이 있겠냐는 거죠. 이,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여러분 기대하지 마세요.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무서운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왜 이런 무시무시한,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이분이 정말 사랑의 하나님 맞아? 정말 안티 갓이 충분히 되고도 남을 수 있을 만큼의 오해를 받으면서까지 어떻게 이런 무지막지한 긍휼히 여기지 않는 이런 행위, 일을 하실 수 있었을까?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는 겁니다. 생각의 결과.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페르시아 왕국이죠. 어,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칠십 년 동안 이렇게 완전히 황폐한 그런 나라와 땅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이 이십일 절에 보면 칠십 년을 지낸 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어가기 시작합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그 땅이 완전히 황폐하기를 칠십 년을 예언하셨습니다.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그리고는 그 칠십 년 동안의 심판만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그 칠십 년 이후의 회복을 또한 예언하시고 약속하셨죠. 어, 하나님께서는 이방 땅 바레스, 아, 바사의 고레스 왕, 이방 땅의 이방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무엇을 위해서? 어, 여호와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레미야, 시드기야가 멸시했고 비웃고 욕했던 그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예언된 그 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천하 만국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여기 이렇게 되죠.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세상 만국을 주신 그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뭐를 위해서? 시드기야가 그렇게 멸시했던 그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된 그 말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서 결국은 하나님이 심판하셨던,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셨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심판하셨던 황폐한 그 예루살렘에 다시금 성전을 짓게 하시기 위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이키는, 돌아가게 하는 그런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 고레스 왕의 이 정책 중에 하나가 그 자신들이 지배하던 그 땅과 나라의 문화와 종교들을 존중하는 그런 정책을 펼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요, 사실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 되셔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예언의 말씀을 결국은 성취하셔서 하나님이 심판하셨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그런 내용이, 역사적 기록이 오늘 이 역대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묵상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 그 말씀을 전하는 사신과 선지자들에 대한 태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자칫 회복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으로까지 이끌어갈 수 있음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 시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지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생각이 그 결과로 우리의 인생에 영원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새해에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태도와 생각과 마음을 겸비하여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저, 말씀을 우리 전하는 교역자들, 정말 깨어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렵고 떨림으로 이 강단에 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역사를 움직이시고 세상 만국을 움직이는 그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순전하게 대언되어지는 그런 그안에진리교회 강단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는 과정입니다. 왜 이 땅에 이런 심판이 임했어요? 이미 이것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축복, 불순종하면 저주. 그리심산 앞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게 하고 에발산 앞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게 함으로 너희들의 선택에 따라, 너희들의 태도에 따라, 너희들의 말씀에 대한 생각에 따라 그리심산에서 선포한 축복이 너희들의 민족에 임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저주가 임할 수도 있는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그 약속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 그러다 동시에 또한 그 약속에 따른 회복의 역사들, 이 모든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해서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왕 고레스를 통해서든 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든 이루어 가시는 일련의 과정들, 이게 사실은 히스토리죠. 히스토리. 우리가 그래서 흔히 히스토리를 his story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요새는 그것을 반발해서 her story다, her story. 페미니스트들은 her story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녀의 이야기다. His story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모든 이 역사를 주관하신 일련의 과정들이다. 그래서 우리 이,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이제는 이 칠십 년이 지나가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정말 대한민국이 단독 정부를 수립하면서 분단이 되고 칠십 년이 지났잖아요. 이천십팔 년이 지났으니까. 정말 하나님 이제는 저 북한 동포들을 이제는 구원하여 주옵소서. 정말 저 회파된 저 평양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하였던 저 땅에 세워진 저 모든 우상들이 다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저 땅에서 여전히 황폐한 땅에서 죽임을 당하고 있고 고통을 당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광을 욕하고 멸시하고 비웃는 저 땅 안에 숨어 예배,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이제 우리 북한 동포들을 이제는 구원하여 주옵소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던 것처럼 이 땅에 세상 만국의 권세를 가진 특별히 저 미국 대통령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열강의 마음, 열강의 지도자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주관하여 주셔서 이젠 이 한반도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이천십구 년 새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 이것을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겸비하고 재정비하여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결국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고 우리의 가정의 운명을 결정짓고 우리의 자녀와 이 나라와 우리의 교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무릎을 꿇고 우리 자신을 굴복시킴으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땅의 예레미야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허튼 소리를 강단에서 선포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감동, 성령의 감동을 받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역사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부지런히 듣고 깨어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히 저와 교역자들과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대언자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사 칠십 년의 그 모든 어려움을 끝내고 새 일을 행하시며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이제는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칠십 년의 눈물과 고통을 이제는 끝내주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나라 한 민족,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귀한 대제사장의 국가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부흥한국, 통일한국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